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공시를 사전에 알려준 남자 조우진입니다. 자, 오늘 클로봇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로봇 오늘 좀 충격적인 사실 들은 게 많아요. 지금 일 년째 한 번 더 말씀드려서 일 년 보호 예수 물량이 거의 안 나올 가능성이 높고, 이 보호 예수 물량이 어느 정도 풀리고 나서 이 불확실성이 좀 제거가 된다. 그럼 내년 한 사월까지, 이십육 년 사월까지 재급등이 이 고점보다 더 높게 세게 나올 수 있어요. 자, 거기에 관련해서 상세 브리핑 진행해드리도록 할 건데, 클로봇을 가지고 있는 분들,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리고 절반 매도 때리고 제 매수 준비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전부 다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영상으로 배속을 돌리지 마시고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꼼꼼히 제대로 봅시다. 자, 그만큼 오늘 중요한 얘기들이 많고 정말 충격적인 사실들 제가 낱낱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에 따봉 모양 보이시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찍는데 너무나 힘이 나니까요. 한 번씩 부탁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 제가 정리를 어떤 부분들이냐면 제가 좀 정리해놨거든요. 여러분들이 좀 곧 보기 편하게 정리를 해놨는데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일단 클로봇의 에스아이, 에프아이 이 투자자들의 실현 현황과 남은 잔량입니다. 자, 굉장히 좀 충격적인 내용들이 있는데, 일단 신한벤처 투자조합 애들이 이십사 년도에 차익을 하고 나서 이십오 년도에 차익 실현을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렇죠. 이걸 제가 정리해놨거든요. 신한벤처 투자 구간이 어딘지 아십니까? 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사일, 자, 그리고 이십육일. 자, 얼마 때 매도했습니까? 팔천 원대, 팔천 원대 전부 매도했습니다. 문제는 이때 삼십만 주밖에 차익 실현 안 했어요. 지금 잔량 남은 게 백칠만 주입니다. 그럼 뭡니까? 차익 실현한 물량보다 차익 실현할 물량이 앞으로 더 많은 거죠. 그러니까 뭘까요? 주가가 이렇게 엄청난 급등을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팔천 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만 원대 가고 이만 원대 가고 삼만 원대 가고 사만 원대 가고 그때도 차익 실현을 할 법했거든요. 이 백만 주를 다 매도를 하지 않더라도 최소 여기서 일부 십만 주, 이십만 주, 삼십만 주 매도할 법했거든요. 근데 매도를 안 했어요. 전혀. 신한벤처 투자조합이 칠만 주 남아있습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신한벤처 투자조합에 보호예수 걸려있는 거 일 개월밖에 없어요. 일 년 걸려있는 게 아예 없습니다. 딱 일 개월밖에 안 걸려있어요. 그 말은 뭐야? 일 개월 뒤부터 한마디로 얘기해서 상장을 하고 나서 일 개월 뒤부터 십일월부터 이 물량들이 계속 이 중간에 급등한 그 구간 내내 계속 매도할 수 있었는데 안 팔았다라는 겁니다. 야, 신한벤처 투자조합에 들어간 이 개인 투자들, 큰손들은 진짜 수익률이 엄청나겠네요. 야, 이 신한벤처 진짜 수익률이 어마어마할 겁니다. 이래서 이게 무서운 겁니다. 상업한다던가 이런 투자조합에서 진행하는 펀딩들이. 그렇죠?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중요한 건 뭡니까? 신한벤처 애들이 과연 언제 매도를 할까? 그게 중요하겠죠. 얘네들이 매도를 하면은 오 거래일 이내에 공시가 무조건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그 부분을 내일 확인할 수 있겠죠. 월요일날. 그게 어떤 말이냐면 빠르면 월요일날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단 예를 들어서 잘 들으십시오. 일단 예를 들어서 지금 최근에 클로봇 곧 맞는 구간이 어딥니까?
어디에요? 사만 육천 원대부터 시작해서 사만 이천 원대죠. 자, 제 구독자분들이 딱 절반 매도했던 자리가 이 구간이었죠. 최고점 자리. 근데 만약에 최고점 시월 십사일 날 만약에 얘네들이 매도했다고 가정합시다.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시월 이십일일 날 공시가 떴어야 돼요. 혹은 최고점 구간이 중요한 게 뭡니까? 사 일 같죠? 그럼 이때 매도라고 분할 매도했다. 음, 분할 매도할 수 있었겠죠. 시월 십칠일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뭡니까? 어, 금요일이나 월요일에는 공시가 떴어야 되죠. 근데 금요일에 일단 안 떴죠. 그러면은 이날 매도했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공시가 뜰 수도 있겠죠. 왜? 지분율이 오 퍼센트 넘어가는 이러한 주주들 같은 경우는 매도를 착실하게 되면요, 무조건 영업일 기준으로 오 거래일 이내에 공시를 하게 돼 있어요. 얘가 정말 고점에서 만약에 절반 차익 실현 혹은 일실현을 했다면 적어도 뭡니까? 뭐 금요일이나 월요일 정도에는 거기에 관련된 이 지분 매도 공시가 떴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금부터 클로봇 같은 경우는 이 공시와 관련된 내용들을 계속 확인을 할 겁니다. 일단 금요일은 안 떴죠. 월요일, 화요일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 투자자들에 대한 이 매매 동향 있죠. 그것도 제가 계속 확인할 거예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투자 조합 같은 경우에는 생각을 해봐야 돼요. 뭡니까? 일반적으로 소수의 투자로부터 자금을 모아서 이 운영을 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사모펀드 쪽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일반 법인 쪽으로 들어가요. 그렇죠? 일반 법인 쪽으로 투자 들어가잖아요. 그럼 어디서 들어가요? 기타 법인 쪽으로 들어가요. 그럼 만약에 신한벤처 애들이 매도를 때렸다, 때렸다, 이거는 사모 쪽 아니면 기타 법인 둘 중 하나의 가능성이 매우 높더라는 겁니다. 체크해보면 시월 십사일부터 체크 한번 해볼까요? 시월 십사일 여기죠. 여기인데 딱 봤을 때 눈에 띄는 부분들 보이죠? 사모펀드, 그리고 어딥니까? 기타 법인. 야, 물량 매도가 거의 안 나왔어요. 이건 여러분, 이 자리가 고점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이 자리가 단기 고점이었으면 여기서 물량을 꽤 많이 매도를 했어야죠. 일부라도. 물량이 나온다고 해봐야 또 십만 주도 안 되겠죠. 보니까. 그럼 뭡니까? 이 자리에서 하락 조정이 나오고 다시 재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이러한 최고점 자리에서 우리는 절반 매도 때리고 매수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 여러분들 충격적인 거죠. 야, 조선생이 이렇게 고점 매도 잘하고 저점 매수 잘해드려요. 그쵸? 자, 클로봇에서 관련된 부분들 공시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대까지는 볼 겁니다. 준비되었습니까? 이렇게까지 공시 분석, 이렇게까지 기관들의 차익 실현 이 매매들, 흔적들, 주가가 빠지기 전에 항상 성대응, 빠져서 매도하라가 아니라 빠지기 전에 매도하라고 말씀드리고 매도하고 나서 빠지는 이러한 흐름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고점 매도하실 준비 되셨습니까? 자, 공일공 삼공사구 구육일사 이쪽으로 클로봇이라고 문자를 보내서 클로봇에 관련된 이 대응들 절반 재매수 타점, 눌림목 타점 빠르면 다음 주부터 다음 주에 어느 정도 재매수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 부분이, 이 구간이 또다시 단기 저점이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 이후에 엄청나게 급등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야, 이 역사적인 순간을 우리는 놓치지 말고 또 잡아야겠죠. 특히나 이 조은쌤 구독자분들은 한 번도 빠짐없이 잡아야겠죠. 여기에 있어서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해본 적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절반 몇 대라고 했을 때 금전 요구 할 거였으면 유료 멤버십으로 돌려가지고 이제 공개를 했겠죠. 아니면 광고라도 했겠죠. 근데 뭡니까? 그냥 무료로 계속 영상 찍어드리는데 계속 매도 타점, 계속 매수 타점 줘요. 한마디로 뭡니까? 저는 계속 무료로 지금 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왜요? 저희 채널 빨리 키우기 위해서라는 거죠. 저희 채널 뭐 지금 이십만 돌파했고 이십이만이 넘었지만 빠르게 삼십만, 사십만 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도 물론 저희 채널 순위 높아요. 높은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유튜브 주식 투자 순위를 보자고요. 일간으로 봤을 때 저희 채널 몇 등이에요? 주식 관련, 코인 관련 모든 경제 채널 관련해가지고 십오 등이고요. 그리고 주간 순위로 봤을 때는 일 등 신사임당님도 있고 달란트도 있고 그런데요. 저희가 지금 구 등이죠. 저희가 지금도 사실 순위가 높긴 해요. 월간으로 봐도 십삼 등이죠. 어, 어차피 이렇게 순위가 높긴 하지만 그래도 뭐 삼십만, 사십만, 오십만 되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상단에 보시면 공일공 삼공사구 구육일사 이 번호로 클로봇 지금 바로 문자 보내놓으시고요. 자, 일단 남은 비중들 제가 브리핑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자는 빨리 좀 보내놓으십시오. 알았죠? 자, 일단 계속 보도록 할게요. 이 관련해서 이제 시장투자 말고도 나머지 좀 체크해보면 일단 구독, 좋아요 좀 해놓으세요. 구독, 좋아요 해놔야지 제가 다음에도 이런 것들 나오면은 제가 알림 설정 보고서 계속 뭐 이거 확인하실 거 아닙니까? 아니면 소통방 입장하시든가. 아시겠죠? 나머지 좀 빠르게 좀 넘어갈게요. 에이치엔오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이십사 년도에 차익 실현하고 이십오 년도에 한 번도 안 했어요. 얘도 시월 삼십일 써있죠. 보기 편하게 체크해놨습니다. 이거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고 날짜 있으니까 A 매도 물량입니다. 구백오십사 원. 이 구백오십사 원의 청산이 아니라 구백오십사 원에 매수가 된 거죠. 얘네 같은 경우는 취득 단가거든요. 둘 중에 하나를 쓸 수 있어요. 한마디로 매도에 관련된 처분 단가를 쓸 수가 있고 이 구간에 관련된 취득 단가, 매수 단가를 쓸 수가 있거든요. 구백오십사 원에서 얘네 지금 얼마 차익 실현한 겁니까? 얘네가. 와, 네요. 여덟 배 넘은, 와, 여덟 배 넘게 수익 보고 있네요. 나온 애들도 다 비슷하게 매도를 했겠네요. 얘네 뭡니까? 지금 수십 배 수익을 보고 매도해놓고 지금 또 뭡니까? 몇십 배 수익률을 들고 있는 거예요. 야, 얘네 같은 경우는 오십육만 주 차익 실현을 했죠. 아직도 구십사만 주가 남아있어요. 구백오십사 원에서 구십사만 주면은 야, 이거 몇 배 수익입니까? 자, 이렇게 사모펀드, 이렇게 투자 조합 하나 잘 들어가면 잭팟이 터진다는 거죠. 한국산업에 얘도 이십사 년도 차익 실현하고 이십오 년도 한 번도 안 했죠. 얘네 같은 경우는 보시죠. 얘네가 에이치원 매도하고 바로 한국산업은행 매도했죠. 간단하게 얘기하면 십오만 차익 실현하고 구십삼만 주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중요한 게 최근에 산업은행 쪽 매도를 했을까? 산업은행, 은행 쪽 매도 보십시오. 아무것도 없죠. 거의 없다시피 봐야죠. 이거는. 뭐요? 이 자리가 고점이 아니라는 게 또 한 번 증명이 되고 있는 거죠. 절반에 관련된 재매수 들어가야겠죠. 그렇죠. 얘네가 다 일 개월짜리입니다. 신한벤처도 보호예수 일 개월밖에, 은행도 일 개월밖에, 다 일 개월짜리입니다. 다 여기 나와 있잖아요. 어디죠? 이십사 년도 시월 십오일 공시였는데 좀 볼까요? 자, 여기 보면은 에이티넘 보호예수 일 개월, 신한벤처 일 개월, 산업은행 일 개월. 야, 중요한 건 뭡니까? 일 년 육 개월짜리. 얘네가 진짜 물량이 많아요. 얘네들이 일 년 육 개월짜리 같은 경우들은 투자조합, 합자조합인데 얘가 육만 주 가지고 있습니다. 칠십육만 주인데 얘는 애초부터 그냥 전부 다 매각 제한이 일 년 육 개, 육 개월 걸려있어요. 그리고 티라유텍 얘도 일 년 육 개월 걸려있어요. 육십팔만 주. 그리고 네이버 일 년 육 개월 사십일만 주. 우리 네이버도 아직 매도를 안 했어요. 네이버 주식회사 분들도 수익률이 굉장히 높겠네요. 야, 이거 네이버도 한번 사야겠는데요. 네이버 주가가 어느 정도 고점 갔다가 한번 눌렸죠. 그리고 나서 네이버 같은 경우도 예시를 좀 보여드리면 네이버 영상 찾아보잖아요. 네이버 영상 어디서 들어갔어요? 여기서 매수 들어갔어요. 여기서 매도 때렸거든요. 다시 매수할 때 와 가죠. 네이버도 이거 네이버 아니네요. 이거죠. 차트가 비슷해가지고 네이버 같은 경우도 이 구간에서 매수타점 두 번 들어갔죠. 화살표 보이시죠? 그리고 매도 한 번 들어갔고 다시 한 번 더 매수타점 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자, 일단 내년 상반기쯤 되면은 이십구만 넘길 거거든요. 네이버. 자, 일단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클로봇 다시 돌아갈게요. 클로봇 같은 경우는 결과적으로 일 년 육 개월 뒤에 나올 물량들이 더 많다라는 겁니다. 왜요? 일 년 보호예수 풀릴 애들은 임원급이나 뭐 임원급들밖에 없죠. 최대 주주는 삼 년 걸려있거든요. 보호예수가. 임원급 애들 같은 경우는 물량이 다 짜투리죠. 적죠. 뭐 삼 년짜리 물량 많고 나머지 다 짜투리죠. 그나마 물량 많은 어, 분들은 누구죠? 여기죠. 권순일 이분이죠. 사십오만 주. 어, 이분이 뭐 하는 분이냐? 이거 체크 안 해보실 것 같겠죠? 권순일 이분 같은 경우는 자회사 미등기 인원이, 임원이에요. 이분 같은 경우는 차익 실현 좀 나올 수 있겠네요. 사십오만 주. 크게 수익 받겠네요. 자, 일단 그러면 이 권순일도 매도를 하잖아요. 그럼 여기에 관련된 매도 사인 공시가 뜰 겁니다. 그쵸? 그것까지도 제가 체크해 드릴 거예요. 다 체크해 드릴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 클로봇 아주 대박 수익 나게, 자, 거기에 관련해 가지고 제가 절반 최고점 매도 때리고 다시 절반 최고점 매도한 거 최저점 다시 한번 더 매수 때린 다음에 그 다음 목표가를 이 가격 넘겨서 또 한 번 최고점 매도를 할 건데 여러분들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는 별거 없어요. 자, 상단에 보시면 공일공 삼공사구 구육일사 이 번호로 클로봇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자, 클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클로봇에 관련된 이런 공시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요러한 안전한 매수 매도 타점, 아주 최고점 최저점에서 단체 문자 사인 드릴 거예요. 지금 바로 문자 주시고, 클로봇 관련된 이 문의가 최근 들어서 조금 적어졌어요. 왜요? 하락하고 있으니까. 자, 문의가 가장 많이 오는 순서대로 제가 영상을 찍기 시작을 합니다. 하루에 아무리 영상을 많이 찍어봤자 다섯 개에서 여섯 개입니다. 이 이상은 시간상 찍기가 어려워요. 클로봇 문의가 너무 적다. 그때부터 클로봇은 영상 안 찍을 겁니다. 여러분들 전량 매도까지 최고점 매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저만큼 클로봇 관련해가지고 진실되게 하나하나 꼼꼼하게 이렇게 알아야 되는 이 내용들을 계속해서 상세하게 분석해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쵸? 클로봇, 홀딩스, 휘닐로봇 다 제가 매도 사인 드리고 다 하락 조정 받고 있잖아요. 최고점 매도 안 가져가실 겁니까? 다시 한번 더 눌림목 매수 타점 곧 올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클로봇 관련해서 문의를 많이 많이 주셔야 돼요. 저한테도 보람 느낄 수 있도록 동기부여라는 걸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제가 또 더 열심히 찍을 거 아닙니까? 언제까지? 여러분들께서 고점 매도할 때까지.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가장 핫했던 섹터가 뭐였죠? 자, 요즘 조선과 방산 그리고 원전주들이 잠깐 쉬고 있죠. 그리고 다들 물어봐요. 야, 요 세력 자금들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습니까? 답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결국 이 돈은요, 로봇으로 다 쏠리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세상이 흘러간 방향성이 로봇이에요. 여러분들 에이아이가 발전하면 로봇이고요. 공장 스마트해지면 로봇입니다. 물류 자동화 로봇이죠. 의료 국방, 우주까지 다 로봇이에요. 로봇이 집중된다고요. 잠깐 반짝한 테마가 아니라 그야말로 산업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동력은 줄고 있고요. 인건비는 치솟고 있죠. 자, 그런데 이 기업들은 효율성을 올려야겠죠. 자, 그걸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돈이 움직일 때 정책 수혜 플러스 글로벌 빅테크 투자 플러스 인구 구조 변화 플러스 뭐예요? 에이아이 결합까지 지금 여러분들 네 가지 파워가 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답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뭐라고요? 로봇이라고요. 이 로봇주 안에서 아직 시장에 제대로 반영되지 못한 그야말로 저평가 한 종목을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제가 정말 오늘 크게 돈 벌 수 있는 종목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기업이 엠앤에이 협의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자, 제가 보인 이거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자, 삼성전자가 처음 이 로봇 사업을 진출을 한다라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투자했을 때 기억나시죠? 자, 그 이후로 이천오백 퍼센트 무려 스물다섯 배나 폭등을 해서 불과 만원대였던 주가가요 사십이만 원대까지 폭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러한 흐름이 바로 지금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냐면 특히 이번에 한봉투법 통과 이후로 수급이 지금 로봇 쪽으로 몰리고 있잖아요. 자, 지금 우리나라가 미국에 무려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 투자한다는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인력만으로는요 이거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결국 답은 로봇.
그 중에서도 휴머노이드 로봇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미국 일 인당 지디피가 이미 팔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일억 원이 넘어요. 이 정도면 이미 인건비가 너무 비싸서 로봇에 투자하지 않으면 생산성을 맞추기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삼성전자의 로봇 투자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이 휴머노이드 로봇은 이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모두 뛰어들고 있어요. 자, 여기서 뒤처지면 안 되니까 삼성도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죠. 자, 전 세계 시장은요 팔백조 원이에요. 이걸 놓칠 수가 없잖아요. 게다가 이 기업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요 이미 확보를 하고 있고요. 자, 글로벌 top class S급 인재까지 팀에 합류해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전직 에이아이 연구소에서 부사장을 맡았던 분이 지금 이 회사의 판매 총괄 부사장으로 들어갔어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 지금 이 삼성과 이미 실사를 진행 중이라는 뜻이죠. 자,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에이아이 기술 접목한 시제품도 완성을 해놨고요. 글로벌 기업들에서 벌써 관심을 갖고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놓치지 않으려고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회사 재무구조도 굉장히 탄탄하고요. 연속 흑자에다가 사상 최대 실적까지 기록을 했으니 안정감은 이미 검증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에 투자받고 스물다섯 배 갔을 때 부러워하셨던 분들 분명 계셨을 거예요. 자, 그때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이었는데 미원이었던 주가가 불과 이 년이 조금 넘는 시간 만에 스물다섯 배나 폭등을 해서 사십이만 구천 원대까지 갔습니다. 자, 바로 이러한 흐름이 지금 다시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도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삼성은 이번에 신사업을 위해 이 별도 조직까지 했어요. 자, 그리고 대형 엠 앤 에이 추진, 그 핵심이 바로 뭐다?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종목은요, 이미 인수가 거의 확정적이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전 세계 유일하고요, 세계 최초고요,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빅테크 기업에서 에이아이 로봇을 연구하던 인재들이 다 모여있고 시제품까지 개발을 완료해놓고 발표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삼성전자가 인수 마무리 짓고 나서 재료를 터뜨리겠죠. 자, 글로벌 사모펀드 국내 세력들이 이미 선매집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 있다라는 얘기겠죠. 자, 그러니까 개인 투자분들이 이번에 흐름을 놓치면 안 되겠죠. 자, 여러분들 단돈 딱 백만 원 넣어놔도 이 종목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이천오백만 원 이상 불어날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확실한 성장 테마를 가지고 있고 지금 삼성전자, 엠 앤 에이 요 재료까지 얹혀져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공일공 삼공사구 구육일사 번호로 이쪽으로 클로봇이라고 딱 세 글자 보내놓으시면, 자, 이번에 주포가 집중적으로 자금 투입시키고 있는 이 종목, 최소 레인보우 로보틱스급으로 스무 배 이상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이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있으시고 혼자서 하기 어려우시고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자, 이쪽 제 개인 번호니까요. 새벽이든 늦은 밤이든 주말이든 아무 시간대나 상관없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공사구 구육일사 번호로 클로봇이라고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자, 이번에 진짜 크게 급등할 종목 딱 한 종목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셨다고 뭘 요구하거나 그러지 않을 거고요. 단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제가 보여드린 종목으로 수익 내신 다음에 이거 찾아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는 다른 거 바란 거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 주포가 본격적으로 주가 띄우기 시작하면 자, 그때는 이제 매수하고 싶어도 매수를 못합니다. 자, 새로 주가 띄우기 전에 제가 보여드린 딱 한 종목 제대로 한번 받아보셔서 이번에 큰 수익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혼자서 매매에 있어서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단기간에 일억을 확실히 만들어줄 강력한 매집주 하나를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린 게 뭔가요? 항상 입에 달톡 드린 말, 바로 이 주포의 의도와 주포의 생각을 읽으면 앞으로 이 종목이 크게 급등할 놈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 수많은 급등주와 매집주들을 대방출하면서 이 주포들의 자금이 포착된 이 종목들 위주로 알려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난 잘 모르겠어. 어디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포기하시진 않으셨는지 항상 묻고 싶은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상반기 조선주, 방산, 그리고 원자력 위주로 주포들이 크게 올려하는 흐름이다라고 소통방에서 몇 번이나 강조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상반기에만 한화오션이 여러분들 백사십 퍼센트 가까운 급등세가 나와줬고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도 어, 오십이 주 신고가 돌파 나와줬습니다. 방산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등의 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를 기록하면서 이 상선 슈퍼사이클 기대감과 이 방산 글로벌 수주 모멘텀이 수혜 종목으로 부각이 되면서 지속적인 우상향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또, 또 원자력 같은 경우는 어땠습니까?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필두로 올해 안에 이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나와줬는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이런 이슈들이 생겼을 때 이 주포들이 과연 어떤 식으로 돈을 가지고 주가를 급등시키는지, 그리고 테마별로 대장주 그리고 이등주를 어떤 식으로 구분해서 상승시킨지만 아신다면 자, 여러분들이 절대 손실 볼 수 없는 이런 매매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어김없이 우리 시청자분들과 이 주포의 생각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 테마 형성된 종목들 중 가장 크게 급등할 이 대장주 한 종목씩만 뽑아서요. 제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수익률이 얼마만큼 달성했을 때 자율적으로 매도해야 되는지 제가 아주 친절하게 보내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됐다? 이번 원자력 관련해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오월 팔일자 오월 초에 올려드렸고요. 추천드려서 주가가 거의 백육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가 나와주면서 자, 우리 방 일억 달성 매집주인 만큼 안정적으로 좀 끌고 갈 수 있게끔 세 달 정도 끌고 갔다면 못 먹어도 몇 배? 두 배 이상은 수익 낼 수 있었을 텐데요. 자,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뿐만 아니라 오월 중순에 현대로템을 추천드리면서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지정학적 리스크 및 방탄수주 글로벌 호재 등으로 인해서 거의 추천드리고 나서 두 달도 채 안 돼서 백 퍼센트 가까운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또 가장 최근에 추천드렸었던 에이치중공업 같은 경우 어땠습니까? 미국 마스크 프로젝트 이슈와 해양 부분 흑자 전환 및 실적 개선이 맞물리면서 정확히 추천드리고 나서 한 달하고 보름 만에 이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이 급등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내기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슈와 테마만 알아도 주포들이 어느 종목으로 작업을 하는지 이런 거 알기는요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큰 상승으로 이어질 만한 딱 한 종목을 보여드릴 거고요. 이게 단순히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갈 종목이었으면 제가 공유해 드리지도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액만 매수하셔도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세력 정보주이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이번만큼은 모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공유해 드릴 거고요. 이게 뭐냐면 이 년에서 삼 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계획하고 매집한 종목이고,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유통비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품절주입니다. 이미 세력들이 물량을 장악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 위에 있는 차트가 뭐예요? 월봉입니다. 월봉상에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매집한 흔적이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서 일 차적으로 기존 매물을 소화하면서 물량을 장악한 상승이 한 채 나와줬고, 대시세를 분출한 이후에 거래량을 서서히 죽이면서 지금 이 최저가, 그러니까 이 저점 부분까지 주가를 싹 밀어버리죠. 자, 그러면서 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충분히 거치면서 바닥을 잡고 그 이후에 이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매집이 완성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어때요? 올라갈 준비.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이어졌었던 이 월봉상의 박스권 상단을 돌파할 자리다. 지금 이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 정보를 제가 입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차트를 보여드린 거고요. 어떠한 재료, 어떠한 이슈가 나올지도 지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지금 요 미국의 트럼프와 엮인 재료입니다. 최소 몇 프로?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종목이라는 거. 그래서 지금 이 세력의 평단가와 요 목표가를 제가 입수를 했기 때문에 요 종목명, 종목 이름과 어디서 매수하셔야 되고 어디서 매도하셔야 되는지, 그러니까 최소 어디까지 이 종목이 올라갈 것인지 파악이 끝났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종목 이름을 확인하시고 차트와 비교해 보시고 제가 매수가를 드릴 거예요. 매수가 얼마 원 정확하게 딱 가격으로 말씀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종목을 끌고 가셔야 되는지 매도하셔야 되는 목표가 정확하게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을 내가 매수해보고 싶다, 큰 수익을 가져오고 싶다라는 분들은 자, 공일공 삼공사구 구육일사 이쪽으로 클로봇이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 주포가 집중적으로 자금을 투입시키고 있는 종목 최소 두 배에서 세 배 상승할 만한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있으시고 혼자 살기 어려우시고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요. 새벽이든 주말이든 늦은 밤이든 아무 시간대나 상관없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공사구 구육일사 번호로 클로봇이라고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 진짜 크게 급등할 종목 딱 한 종목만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셨다고 자, 뭘 요구하거나 그러지 않을 거고요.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제가 보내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신 다음에 다시 이곳에 찾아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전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습니다. 주가를 본격적으로 띄우기 시작하면 자, 그때는요 매수하고 싶어도 매수 못합니다. 세력이 주가 띄우기 전에 제가 보내드릴 딱 한 종목 제대로 한번 받아보셔서 이번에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